오스왈드 챔버스의 매일묵상, 용기 있는 삶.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예수님은 자신을 위하여 당장 목숨을 바치라고 하지 않으시고 단지 우리의 삶을 맡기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베드로의 말은 진심으로 드린 말이었습니다. 그의 용기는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베드로와 같은 선언을 하지 못하는 것이 오히려 부끄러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주님이 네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느냐 라고 우리에게 물어오신 적이 있습니까? 높은 소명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단조로운 일상생활에 목숨을 건다는 것은 죽는 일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우리는 화려한 조명을 받는 순간들을 위해 지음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 빛에 비추어 단조로운 일상생활을 살아나가도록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삼십삼 년간 자신의 생명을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위해 내놓으셨습니다. 요한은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리요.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였습니다. 이것은 인간 본성과 반대되는 일입니다. 우리가 진정 예수님의 친구라면 그를 위해 우리의 생명을 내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물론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해야 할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엄청난 대가를 치르고 우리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구원을 삶에서 드러나는 것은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하시고 그에게 성령을 부여하십니다. 그리고는 이제 열심을 내어라. 나에게 충성하라. 그렇지 않으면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이 너를 방해하도록 만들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우리의 친구이신 주님의 명예가 우리의 일상생활에 달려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아멘.